정말 여자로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너무 낮게 부르는 거 아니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아, 여기 팬이 오셔갖고요.
너무 낮, 어.
내겐 영원한 얼굴 나와도 되나요, 선생님?
나 돼요.
네. 여기 작전동에서 예전에 이제 저하고 인연이 되신 분인데요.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오셔갖고.
한 번 더.
네.
한 번 더.
네, 선생님, 여기 저희는 이렇게 앉아 계셔야 돼요.
네, 혼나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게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 없어요. 나는 정말 여자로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어, 친구님들 인천시 작전동 팔육사일일 어, 네이버에 검색해보시면 새로운 다방 치시면 나오고요. 지금은 낭만다방으로 지금 상호를 바꿨습니다. 무명가수 새로운이 운영하는 어, 낭만다방에 오시면 새로운의 피아노 연주와 노래 라이브로 감상하실 수 있고요. 어, 국수와 라면이 토스트와 무료가 제공됩니다. 무료로 제공됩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낭만다방을 찾아주신 예전에 또 단골이셨던 손님, 오늘 방송 한번 하시겠어요? 분위기 어때요, 선생님?
너무 좋네요.
<laughs> 네. 어, 그리고 저희